고마도후고요. 이렇게 면을
어?
가자. 이제 샤브샤브를 먹으러 갑니다. 샤브샤브 먹으러 갈 준비 됐어요?
네.
샤브샤브가 어떤 음식이라 그랬지?
불고기 같은
어? 불고기 같다고? 여기 이제 자쿠로가 있고.
스키야.
조심해서 내려가자. 여기 써있지? 뭐라고 써있어?
샤브샤브 스키야키.
이제 걸어 들어갑니다. 자쿠로를 먹어볼게요.
잘 먹었습니다.
네, 일로 가세요. 엄마 아빠가 어렸을 때 갔던 데야. 보도록. 엄마 혼자 저쪽에 앉을까? 엄마만 나올게. 네, 웃겨.
안녕하세요. Yes, 우리 엄마는
안 나오거든요.
벌레를 싫어해요. 귀뚜라미랑 바퀴벌레가 제일 싫어요.
뭐야? 자꾸 끼어들어.
오늘 오락 너무 많이 해서 엄마가 호텔 가면 못하게 TV만 보라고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너무 못됐어요. <laughs> 샤브샤브 사진 찍고 있는데요. 샤브샤브 더 먹고 싶어요.
재민이 샤브샤브 처음 먹어보죠?
네?
기대돼요? 이거는요, 고마도후고요. 참깨 두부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원래부터 여기 거를 되게 좋아해서 저만 특별하게 시켰어요.
아이,
자, 그리고 여기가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엄마가 오버하시네요.
아, 유튜버의 삶은 좀 힘드네요. 우리 재민이가 자꾸 껴들어가지고.
Please play Hungry Shark, because you can get new sharks and stuff. Oh my god.
쫀득쫀득 너무 맛있다. 근데 와사비 들어가가지고 매워가지고 지금 엄마 코가 딱 나서.
콧물 나요.
콧물은 안 나요. 그냥 맛만 있어요.
하하하하.
너무 맛있다.
엄마는 오버쟁이에요. <laughs>
응?
아이고 좋아해요. 아이고 좋아. 저는 너무 많이 거예요.
이게 소스예요. 폰즈 소스, 참깨 소스, 또 우리 까불이. 감사합니다. 오빠는 먹고 있어?
아, 먹고 있어.
확실히 아들하고 먹으니까.
What happens if I eat it raw?
No, it's okay. You can still eat it raw.
Really?
Eat it raw. But not here.
응?
이게 나와.
얘기해봐.
지금 나오고 있어.
응, 나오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뺐어.
왜 싫은데요? 얘기해봐요.
맛 없는 껌 같아요.
<laughs> 되게 정확한 표현이었다.
껌.
어? 응? 오빠 좀 줄까, 이거? 오빠가 너무 적게 먹은 것 같은데? 아빠는 재민아, 이 뜨거운 샤브샤브에 계속 고기를 구워다 나르고, 우리 얘기하면 또 하고 손도 대이고 <laughs> 샤브샤브 하다가. 이게 우리가 좋아하는 샤브샤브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고기 국물랑 채소 국물이 녹아든 거에 이렇게 면을 익혀가지고 같이 먹는 거예요. 국수가 왔으니까 국수를 일단 국물 국물 너무 좋다. 국물 너무 좋아. 국물이 너무 맛있어.
부럽네요.
엄마는 원래 뜨거운 거 잘 먹거든. 그리고 짜사이를 좀 요 안에 넣는 게 맛있습니다. 약간 반찬 같은 거지. 이거를 해서, 그리고 원래 일본은 국물이 시원해?
아, 시원한데요. 네, 근데 형이 좀
혀가 아파요? 이 형이 아니라 혀겠죠. <laughs> 형이 어딨어요.
형이.
자, 오늘은 자쿠로에서 저희가 샤브샤브를 좀 먹어봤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너무 출연에 대한 욕심을 부려서 제가 얼마큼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알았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원래 한국에 있으면 문방구 같은 거 맨날 들릴 텐데 또 일본에서 제가 지낼 때 들렸던 문방구인데요. 46년 됐대요. 재민이 스케치북, 재민이 색연필, 재민이 스테이플러, 재민이 가위. 46년간 감사하다고 세일을 해요. 46년, 46년. 제 나이인가요? 세상에 동갑이었구나. 동갑이었구나. 문방구에. 아니야, 45라고 해야지. 만으로 해야지. 그래, 언니였구나. 어쨌든 반가운 문방구였습니다. 어? 제가 말하는 사이에 우리 아들이랑 남편은 어디로 사라진 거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키야키를 하기 전에 준비가 요런 또 날달걀에 이렇게 고기를 적셔 먹거든요. 소스처럼. 그런데 우리 아들은 아직 날달걀을 먹으면 안 되니까 아들 건 없이 저랑 남편만 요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직접 하나하나를 구워서 해주실 거예요. 소스에다가. 방은 요런 느낌이고 뒤에 이제 저희 짐이 있고 자리를 바꿔 앉았어요. 남편이랑. 조명이 이쪽이 더 좋거든요.
はい、どうぞ。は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놓으실 거구나.
どうぞ。
여기 아름다운 고기가 나왔네요.
あ、すいません、どうぞいただきます。あと、さつまいもなど旬のお野菜をお入れしております。はい、どうぞ。いや、お待たせしました。温かいうちに、はい、どうぞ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ませ。
뜨거우니까 천천히.
すいません。
뜨거웠어? 아들이 이제부터는 고기를 다 먹기 때문에 저희 부부는 고기 2장씩 먹고 이제 채소와 두부와 <laughs> 어휴.
Oh, come on.
이게 뭐지? 무였나? 맛있다. 감자 맛있다.
어.
어?
응? 맛있다. 약간 짭짤할 때 밥 한 줄. 그냥 순식간에 끝나는 계란덮밥.
失礼します。ふわ釜ご飯でございます。こちらお好みでどうぞ。こちらお下げしますね。
どうも。
자, 이게 마지막에 스키야키 했을 때 덮밥이 나오는 거고요. 여기에 밥 위에 계란을 그러니까 잔열로 남아있는 열로 익힌 듯이 안 익힌 듯이 재빠르게 해서 요렇게 나옵니다. 너무 부드럽고 맛있다. 얼마나 맛있는데. 그리고 원래 우리나라에서는 밥그릇을 들고 먹으면 혼나지만 여기서는 숟가락을 안 줘가지고요. 젓가락으로 밥 먹으려면 밥그릇을 이렇게 가볍고 작은 밥그릇을 들고 먹는 것도 괜찮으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제가 옛날에 젓가락질을 되게 못했었거든요. 근데 방송 때문에 고쳤어요. 방송에 젓가락질이 너무 많이 잡히니까 욕먹기 싫어가지고 지금은 아주 잘합니다. 아유, 잘 먹었네요.